안녕하세요. 저는 피카소 가구 모델 손정원입니다. 저 1년 전에 피카소 가구 왔었는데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신상도 많이 들어오고 이게 제가 원픽한 의자 맞죠? 실제로 앉아보니까 진짜 편하고 색감도 훨씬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저 처음 피카소 가구 왔을 때 너무 놀랬잖아요. 다채로운 시도도 많이 하고 믹스 매치를 많이 하는데 또 너무 조화로워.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신선한 충격으로 왔다고 할까? 앞으로 제가 피카소 가구의 매력 많이 보여드릴게요. 기대해주세요.